네, 자주자주TV 시청자 여러분, 반미! 오늘 자주만보기 함께 걸을 곳은 의정부시 가능동에 있는 캠프 레드클라우드입니다. 기지에 가기 전 미군기지 인근으로 조성되었던 옛 기지촌 마을을 들렀습니다. 한쪽으로는 대형 아파트가 조성되고 있고 안쪽으로는 옛 모습도 남아 있습니다. 음, 지난번에 갔던 떼벌 마을과 비슷하게 낮은 주택들이 좁은 골목길을 두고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마을을 벗어나니 경민대학교가 나타납니다. 경민대학교 버스 정류장을 지나 조금 걸어가니 기지 담벼락, 철조망이 나타납니다. 바로 캠프 레드클라우드입니다.
이렇게 기지가 시작되는 전봇대 앞에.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는 미 일 군단이 주둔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엔 택시를 타고 군단으로 가주세요 하면 여기로 오곤 했습니다. 지금은 그냥 가능동 부대로 불리웁니다. 구십일 년부터는 주한미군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미 이사단이 주둔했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이사단과 한국군 여단이 합쳐진 한미연합사단이 이곳에 편성됐습니다. 경기북부 주한미군의 중심 기지였던 셈입니다. 이들은 이천십팔 년 시월 평택으로 이전했습니다. 짠! 기지 정문입니다. 정문은 폐쇄돼서 주차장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기지 폐쇄식을 한 지 삼 년이 지났는데도 부지는 반환되지 않고 이렇게 흉물스럽게 남아있습니다. 여기는 정문 건너편 상가거리인데요. 아직도 영어 간판이 눈에 띕니다. 예전엔 미군을 위한 클럽, 식당들이 즐비했을 것 같네요. 레드클라우드 정문 앞은 효순이 미선이 투쟁 당시 시민들이 집회를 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당시 분노한 시민들이 기지 안으로 들어가려고 육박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건너편 높은 건물에서 기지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프리맨홀이라고 불리우던 본부 건물을 비롯해 식당, 헬스장, 공동활동센터, 골프장 등 다양한 시설이 있었습니다. 기지 건너편에는 또 하나의 작은 진영이 있습니다. 담벼락을 따라 계속 걸어 건너편 진영으로 가보았습니다.
여기는 창고와 폐기물 처리장 등으로 사용된 곳입니다. 지금은 역시나 폐쇄되어서 정문이 굳게 잠겨 있습니다. 내부는 텅텅 비어 있습니다. 관리가 전혀 되고 있지 않아서 펜스를 가려놓았던 검은 천막이 다 찢어져 내부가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이렇게 텅, 텅 비어 있습니다. 텅, 텅 비어 있고.
지도상으로는 작아 보였는데 걷다 보니 꽤 넓게 느껴졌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학교, 법원, 병원과 요양원 등 의정부 시민들의 삶의 터전 한가운데 있는 레드클라우드. 미군들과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주민들에게 이들은 어떤 존재일까 궁금했습니다. 다시 메인 기지를 따라 걷습니다.
갈게요.
의정부에서는 미 이사단 미군들에 의한 범죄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만취 음주운전, 지하철 무임승차와 난동, 택시기사 폭행, 도둑질과 같이 시민을 위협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기지촌 번성기였던 칠십 년대에는 강도, 강간 등 강력범죄가 하루 네다섯 건에 달했다고 합니다. 캠프 레드클라우드는 캠프 스탠리와 함께 이번에도 반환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지금은 남은 시설의 정리를 위해서 일부 병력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주한미군이 왜 기지를 제깍제깍 반환하지 않는지, 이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우린 알지 못합니다. 저 멀리 보이는 풍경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래서인지 기지는 더 흉물스럽게 느껴집니다. 환경 오염 문제도 역시나 심각합니다. 이천십칠 년 과불화 화합물이 기준치의 다섯 배 이상 검출되었는데요. 미군은 정화 작업을 하지 않았고 일 년 뒤 조사에선 기준치 여섯 배로 그 수치가 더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결국 과불화 화합물이 지하수까지 오염시킨 거로 드러나서 이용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아, 우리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동맹, 동맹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곳은 후문입니다. 지금은 닫혀 있지만 평소에는 출입문으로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행정구역상 레드클라우드 정문은 가능동, 후문은 녹양동으로 구분됩니다.
후문을 나와 기지 뒤편 담장을 계속 걷습니다. 춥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그물망이 높게 쳐져 있는 곳, 바로 골프장입니다. 아홉 홀짜리 꽤 규모 있는 시설입니다. 이 골프장도 인근 주민들에게 큰 피해를 줬습니다. 잔디를 유지하기 위해 미군은 다코닐, 캡탄, 맹독성 농약 등을 마구 살포해 토양과 하천을 심각히 오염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골프공이 바깥으로 튕겨나가 사람이 다치거나 승용차가 파손되는 일이 잇따랐습니다. 음, 지금은 이용도 관리도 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지 측면으로 이어지는 담장을 따라 걷습니다.
응? 왜?
몇 미터에 하나씩 이곳이 군사시설이라는 경고문이 붙어 있습니다. 담벼락을 계속 따라 걷다 보니 막다른 길이 나오네요. 약 이십만 평 기지의 둘레를 모두 걸었습니다. 오늘 자주만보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반미!